네, 안녕하세요. 뽀야의 행복찾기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낚시 장비를 리뷰를 하려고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좌대 전문 회사인 봄향기에서 이번에 받침틀이 새로 나왔는데요. 어, 나오자마자 바로 십오 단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물건을 받고 어, 리뷰를 하면서 여러분에게 이 받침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가방 같은 경우는요, 길이가 천이백삼십, 너비가 이백팔십, 높이가 이백칠십이 나오고요. 손잡이 같은 경우는 벨크로로 돼 있어서 이렇게 조였다 풀릴 수 있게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자크 같은 경우는 두 개의 자크로 이렇게 돼 있고요. 부드럽게 열리고 닫힙니다. 네, 가방을 열어주면 이렇게 선반이 들어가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앞받침대가 윗부분에 들어 있습니다. 앞받침대와 본판을 나눠주는 이 가림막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안에는 뒷꽂이와 이 크랭크는 별매 상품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크랭크를 여기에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받침틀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가방에서 이 부품들을 꺼내서 여러분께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방은 밑에다 내려놓고요.
앞받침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파우치에 들어가 있고요. 꺼내 보면은요, 카본 재질로 어, 만들었고요. 주걱은 측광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끝부분은 역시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가공을 해서 이 똑딱이를 이용해서 고정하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보라색과 검정으로 어, 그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봄향기 고유 마크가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어, 단수에 상관없이 모두 다, 다 구십육 센티미터에 백이십사 그램이 나오는 똑같은 제원의 그런 앞받침대가 제공이 됩니다. 네, 그리고 뒷꽂이 같은 경우도 이렇게 파우치에 들어가 있는데요. 네, 뒷꽂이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위에 헤드 부분은, 어, 계란형으로 이렇게 만들어져서, 어, 꽉 조일 수 있게, 네, 짧은데도 강하게 조여서 빠짐이 없게끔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앞에 로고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는 보통 주리주리 상품을 많이 쓰는데 봄향기에서 직접 제작한 헤드를 쓰고 있습니다. 이 간격이 벌어졌을 때 이렇게 넓게 벌어지기 때문에 장대를 거치해도 문제가 없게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뒷부분 같은 경우는 이 나사 자체도 네, 스텐으로 그렇게 가공을 해서 직접 가공을 해서 하나하나 다 봄향기 고유의 네, 그런 제품으로 만들었고요. 이 뒷부분 같은 경우도 플라스틱이 아닌 알루미늄으로 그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뒷꽂이의 무게는 육십칠 그램이고요. 뒷꽂이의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아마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받침틀 본판일 것 같은데요. 본판 같은 경우는 전체 길이가 천백팔십이 나오고요. 이 가운데의 가장 넓은 부위, 이 넓은 부위가 백삼십입니다. 십삼 센티미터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 헤드 뭉치 같은 경우, 아, 다른 회사에서 나오는 것보다 조금 작습니다. 부피를 줄여서, 어, 무게감을 줄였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뭉치 조절 노브와 높낮이 조절 노브, 그리고 뒷꽂이를 고정하는 이 고정 노브 같은 경우 티타늄으로 제작을 해서, 어, 무게감을 줄였습니다.
높낮이 조절 너브 같은 경우는 장대를 거치해도 쉽게 돌아갈 수 있게 그렇게 설계가 되었고요. 이 뭉치 조절 너브 같은 경우도 꽉 조이면 절대 돌아가지 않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었습니다. 이 뭉치 뒷부분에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는 부분 있죠. 네, 이 부분은 중심을 찾기 쉬우라고 이렇게 가공을 해 놓았고요. 원형으로 된 뭉치 조절 너브, 네, 이 중앙에 이 튀어나온 부분을 맞춰주시면 이 각을 정확하게 맞추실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십오 단을 신청을 해서 구매를 했는데요. 이 십오 단에 각 중앙에 맞춰 놓은 형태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앞꽂이를 꽂을 수 있는 네, 그 부분은 사각형으로 가공이 되어 있고요. 뒷꽂이를 꽂을 수 있는 부분은 원형으로 가공이 되어 있습니다. 앞꽂이 같은 경우는 그냥 밀면 고정이 됩니다. 뺄 때는 그냥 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고정이 될 수 있는 이유는 이 원형으로 된 이 걸림새가 있기 때문입니다. 뒷꽂이 같은 경우는 이 나사 헤드 부분은 알루미늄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이 나사산 같은 경우는 스텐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뒷꽂이 같은 경우는 무게가 육십칠 그램이고요. 길이 같은 경우는 백육십, 십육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조립 방법은 이 티타늄으로 된 원형 고정 뭉치에 꽂아주시고 나사를 꽉 조여주시면 됩니다. 빼실 때는 나사를 풀어주시고요. 그냥 빼시면 됩니다. 네, 쉽게 탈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 끝부분은 플라스틱을 많이 쓰는데 직접 알루미늄으로 가공을 해서 네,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장점은 이 계란형으로 만든 헤드 부분, 이 부분이 짧은데 아주 얇은 데까지 꽉 잡아줄 수 있고요. 이걸 돌렸을 경우 네, 이렇게 넓게 펼쳐지기 때문에 장대도 꽉 조여줄 수 있는 네, 그런 형태로 돼 있다는 게 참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 스프링의 힘도 네, 굉장히 강해서 대를 뺏기거나 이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무게 같은 경우도 육십칠 그램이면 네, 이 전체적으로 금속으로 가공을 했는데 아주 양호한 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모든 부품들을 가방에 넣고 가방 전체 무게를 재봤는데요. 십일 점 팔 킬로그램가 나옵니다. 물론 크랭크까지 다 넣어서 그렇게 쟀을 때의 무게고요. 네, 이게 지금 봄향기에서 제공하는 선반인데요. 전체 길이가 팔십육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 높이가 보통, 어, 타사 제품보다는 조금 매끄럽게 빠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나사를 연결하는 이 부위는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본판도 두 개의 홈이 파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특징 중에 하나가 이 본판 같은 경우 이 뒷부분을 보시면 무게감을 줄이고 격자 형태로 이렇게 팠기 때문에 이 강도에 방해를 주지 않게끔 그렇게 격자 무늬로 홈을 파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앞부분에 네, 이런 그 갈매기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부위는 어, 비투 스텔스기를 연상케 하는 네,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아주 날렵해 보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들어가 있는 스테인레스로 제작된 로고 역시 아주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이 뭉치의 부품들을 조립하는 이런 나사 같은 경우 전부 스텐으로 제작이 되어져 있는데 어, 나사가 일자 나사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히려 일자 나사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어, 빈티지한 느낌이 나면서, 어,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납니다. 이 본판과 이 뭉치를 연결하는 이 덮개가 있어요. 이 덮개 역시 그냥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제작한 게 아니고요. 어, 알루미늄으로 그렇게, 어, 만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아주 작은 것까지 세심하게 될 수 있으면 플라스틱을 쓰지 않고, 어, 금속 가공을 해서 전체적인 디테일을 살려주기 위해서, 어, 노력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받침틀 같은 경우 대부분의 제원을, 어, 고강도 알루미늄을 사용해서 그렇게 만들었고요. 이 뭉치와 이 본판 같은 경우 다크 코발트 색상을 기본으로, 음, 만들었는데요. 저는 처음에 이 샘플 사진을 봤을 때 약간 검정색에 가깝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어, 막상 받고 보니까 약간 회색빛이 도는, 네, 그런, 어, 굉장히 고급스러운, 아, 그런 색상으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 색상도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 요소 요소 빨강색을 적용해서 어, 그렇게 마무리를 했는데요. 이 빨강과 다크 코발트가 이렇게 잘 어울리는 색상인지 아, 오늘 그 새삼 또 느끼게 되네요. 이 티타늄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은 강도가 굉장히 강하고요. 그리고 무게는 알루미늄보다 가볍습니다. 네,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아, 굉장히 비싼 소재죠. 네, 알루미늄보다는 한 세네 배 정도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티타늄이요. 근데 이 티타늄을 전체적으로 적용을 해서 그렇게 만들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아마 그렇게 되면 전체적인 상품의 가격이 많이 올라갈 겁니다. 근데 이 뭉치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보면은 어, 직접 가공을 해서 그렇게 만들었는데 이 디테일이 굉장히 예쁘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나사 부위, 네, 이런 부위도 굉장히 세심하게 신경을 썼고요. 뭉치 옆부분 같은 경우 이렇게 홈을 파놔서 그 멋을 더했습니다. 마치 스포츠카의 어, 그런 차량 옆부분을 보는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이 듭니다. 굉장히 단순하고 깔끔하게 만들어졌는데 이 옆부분에 이런 홈을 파줌으로 인해서 좀 스포티지한 그런 느낌도 어, 드네요. 음, 전체적으로 이 고정하는 이 고정 레바 같은 경우 티타늄을 적용을 해서 그냥 만졌을 때도 굉장히 단단한 네, 그런 느낌이 확 드네요. 이 부분은 정말 마음에 듭니다. 뭉치를 고정하는 이 레바 같은 경우 저는 처음에 사진을 봤을 때 아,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하는 그런 여의봉 형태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고정식입니다. 네, 오히려 고정식이라 어, 더 마음에 듭니다. 이게 넣었다 뺐다 하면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어, 뭐 장점도 있겠지만 단점도 많이 있거든요. 이렇게 고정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어, 정렬할 때는 이렇게 들어서 옮겨주시면 이 나사산을, 어, 많이 파놨기 때문에, 어, 쉽게 이렇게 들어서 네, 원하는 위치에서 조였다 풀렀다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네, 돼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제 느낌은 그렇습니다. 어, 굉장히 깔끔하고 간결하면서, 어, 어떻게 보면 좀 단순해 보이는 네, 그런 받침틀 디자인을 띠고 있고요. 어, 단순하면서도 굉장히 좀 럭셔리하고 고급진, 네, 그런 느낌도, 어, 살리려고 그렇게 노력한 흔적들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이 본판 같은 경우, 어, 앞부분에 이렇게 스텔스기에, 어, 날개를 형상해 놓은 것 같은, 네, 그런 날렵한 부위가 이런 단순함의 어떤 역동성을 좀 제공을 해주는 것 같아서 굉장히 보기가 좋고요. 어, 이 뭉치 같은 경우도 옆부분을, 네, 이렇게 홈을, 어, 내줌으로 인해서, 음, 굉장히 좀 스포티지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 나사 같은 경우도, 어, 십자보다는 일자가 훨씬 더 럭셔리해 보이는 것 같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튼튼하게 만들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무게감이 아, 정말 가볍게 느껴집니다. 어, 제가 이 제품을 사기 전에 쓰던 제품은 십삼 단이었는데 그 십삼 단보다 이 십오 단이 더 가볍습니다. 그 이유는 이 뒷부분에 격자 가공해 놓은, 네, 이 부분이 좀 적용을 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헤드 뭉치가 조금 얇아요. 얇은 대신에 고강도 알루미늄을 사용했기 때문에, 어, 이 튼튼함은, 어, 뭐 뒤지지 않을 것 같고요. 근데 이런 레바 같은 경우도 티타늄을 이용을 해서 그렇게 제작을 했기 때문에 알루미늄으로 제작을 했을 때보다는 무게감을 확실히 줄였을 겁니다. 선반 같은 경우도 이렇게 날렵하게 제작을 함으로 인해서 무게감을 분명히 줄였을 것 같습니다. 이 선반의 재질은 어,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고요. 이 봄향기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보니까 어, 플라스틱은 뒷꽂이의 헤드 부위밖에 없는 것 같아요. 나머지는 다 금속을 이용해서 그렇게 가공을 했습니다. 아, 지금 일 차 공구를 했는데요. 일 차 공구 때, 어, 할인가로 그렇게 봄향기에서 판매가 이루어졌는데, 저 같은 경우 이제 백이십만 원 초반대에 이 십오 단 받침틀을 샀는데요. 가격 대비 정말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네. 지금 고가의 그런 받침틀 같은 경우는 십오 단 정도 되면 이백만 원 중반에서 삼백만 원이 넘어가는 그런 받침틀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튼튼하고 이렇게 디자인이 깔끔하면서 럭셔리하고 스포티지한 느낌까지 드는 네, 그런 받침틀이 백이십만 원 초반대에 가방까지 풀셋으로 어, 판매를 한다는 게 정말 좀 놀라울 따름입니다. 어쨌든 뭐 이런 장비 같은 경우는 사람마다 호불호가 분명히 갈려요. 어, 저하고 다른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고 다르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어, 제가 본 그 느낌을 그대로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리는 겁니다. 뭐 저와 생각이 다르신 분들은 어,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어, 일단 필드에 나가서 직접 사용을 해봐야 또 뭐 단점이나 이런 것들을 찾을 수 있겠지만, 제가 지금 이렇게 리뷰를 하면서 장비를 꺼내서 어, 대략적으로 설치를 해본 결과 어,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듭니다. 백 점 만점에 백 점을 주고 싶습니다. 네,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아, 봄향기에서 나온 이 받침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어, 궁금해 하시고 질문도 많이 하셨는데요. 저 역시도 어, 카페를 계속 들락날락 하면서 어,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수령을 하자마자 어, 여러분들께 무게를 직접 재보고 길이를 직접 측정해 가면서 어, 제원이라든가 이 무게라든가 그리고 이 받침틀의 상세적인 예, 그런 모양들, 네, 그런 것들을 어, 좀 상세하게 전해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어떻게 만족스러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궁금해 하셨던 분들이나 뭐 정보가 좀 필요하셨던 분들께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 봄향기 받침틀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뽀야의 행복찾기를 아껴주시고 어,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